지금 잘 모르시는 분들 있나요 혹시? 우리 회원님들 중에? 예, 가장 뭐 우리 풍문간파에서 사용하고 있는 단타 매매 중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다른 단타 매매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가장 안전하고 가장 성공률이 높은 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저가주 주가 방어 안에서 이제 기준봉 단타 매매가 대부분 나오는데, 이 기준봉 단타 매매 낙하법 종목을 선정할 때에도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단타로만 대응하겠다, 그냥 이거 이번에 들어갔다가 뭐 손절가 깨지면 손절하고 치워버리고 빨리 다른 종목 이사 가겠다, 이러면은 그 기준봉의 위치는 그다지 관계가 없어요. 어느 정도 최고 고점이 아니, 그러니까 최고 고점이 아닌 이상은 어느 정도 고점이라서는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뒤에 수를 생각한다면은, 만약에 이 종목을 들어, 내가 정말 이 종목이 마음에 드는데 이 종목에 들어갔어. 근데 이 종목이 상승을 하지 못하고 밀렸어. 예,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차기 대응책이 있어야 돼. 안, 더욱더 안전하게 하려면. 그게 무엇이냐? 저가주 주가 방어의 바닥 위치에서 기준봉 단타 매매 낙하법을 실행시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기준봉 단타 매매로 들어갔어. 그런데 밑에서 저가주 주가 방어의 위치가 밑에 있다면은 밑에서 더 사버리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비중을 반으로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절반 가지고 기준봉 단타 매매하고, 어 들어갔는데 아차 싶어서 밀렸어. 아니면 못 팔았어. 밀렸어. 그러면 나머지 물량을 저가주 주가 방어 바닥 밑에서 딱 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다려보는 거지. 그러니까 대응, 차기 대응책까지 예, 다 계산하면서 할 수 있다면은 더욱더 예, 재미난 매매가 될 겁니다. 일단 동양시멘트 같은 경우에 차트상 나왔죠, 여러분들. 그죠? 예, 살짝 소폭 상승시키면서 고점 그리고 저점, 거기다가 이렇게 쌍바닥이 나왔잖아요. 쌍바닥. 어떤 차트의 신호가 나오든지 간에 어떤 차트의 신호가 나오든지 간에 쌍바닥이 발생을 하면은 추세 전환의 의미로 볼 수가 있어요. 추세 전환의 의미. 그러면 지금 동양시멘트는 어때요? 칠월 이십삼일 날 고점 찍고, 네, 칠월 이십삼일 날 고점 찍고 바닥 찍고 쌍바닥에 지금 딱 튀어오른 거잖아요. 요때는 예, 우리가 매수 포인트 겸 이제 공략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공략 포인트가. 그런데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가 밀렸어. 주가가 밀렸어. 따라락 하면서. 하지만 비중이 절반이잖아요. 그러면은 아래에서 이런 식으로 잡았을 때 저가주 주가 방어의 밑자리가 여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아래에서 추가 공략이 가능한 거죠. 기준봉 단타 매매에서 실패를 했지만 아래 저가주 주가 방어에서 다시 한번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얼마든지 예, 전략을 예, 변경해가지고 네, 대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준봉 단타매매 낙하법을 하실 때 이 종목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동양시멘트가 뭐 엄청나게 좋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선정한 종목들이 마음에 들었다 했을 경우에, 예, 마음에 들었다 했을 경우에 한 번에 결정 짓지 않고, 한 번에 결정 짓지 않고 차기 또 이 차 공략 이런 것들까지 다 하고 싶다. 어, 나는 손절보다는 좀 끌고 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저가주 주가 방어에서 발생하는 기준봉을 찾아서 공략하는 게 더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동양시멘트 차트를 한번 볼게요. 팔천이백삼십 원이죠. 자, 팔천이백삼십 원. 고점, 그리고, 예, 그리고 저가가 오오팔공. 자, 요렇게 라인 되는 거죠. 요렇게 라인. 자, 과거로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딱 찾아야 돼요. 지지와 저항 발견했으면 일 번, 발견 못했으면 이 번. 예, 이 번 누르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지와 저항 라인이 보였다 일 번, 안 보였다 이 번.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그렇죠. 예, 보이죠, 여러분들. 예, 아주 뭐 쉽게 보일 거예요, 여러분. 이런 부분 지지와 저항 때. 그리고 더욱 과거. 더욱 과거로 갔을 때 요런 부분들, 지지와 저항들 싹 보이잖아요. 매직아이처럼 탁 튀어 올라오잖아요. 요렇게 되면 어떻게? 어, 이 종목은 기준봉 단타 매매로 할 수도 있지만 과거의 지지와 저항 중에 지지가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분할로 접근이 가능하다. 충분히. 어차피 우리가 낙화법에서 절반을 들어가면 밑에서 절반을 다시 살 수가 있었거든요. 그럼 낙화법에서 우리가 절반을 사고 저가주 주가방에서 절반을 사면은 이 종목을 나중에 손절 친다 하더라도 평균가는 여기 밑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리스크를 받을, 받지를 않아요. 예, 그렇게 큰 리스크를 받을 수가, 예, 받지를 않죠. 자, 그래서 동양시멘트. 자, 동양시멘트가 고점 팔천이백삼십 원, 저점이 오오팔영. 자, 그럼 평가. 절대로 고점과 저점만 본 다음에 결정 지으면 안 돼요. 반드시 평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팔천이백삼십 원, 오오팔영. 절대로 한 번에 몇 종, 몇 개만 딱딱 본 다음에 어, 이것은 저가주 주가 방어다. 결정 내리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육구공오. 자, 육천구백오 원이라는 가격대에 우리가 줄을 그어봤습니다. 요랬을 때 어때요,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이 보이세요? 여러분들 안 보이면 안 돼요, 여기서는. <laughs> 보여야 돼요. <laughs> 네, 이 라인 때 지지와 저항이 보여야 됩니다. 요런 것들이죠. 요런 것들. 예, 요런 것들이 다 지지와 저항인 거예요. 그리고 과거로 몇 년 뒤로 가볼까요? 이 지지와 저항은 십 년 전에도 맞아야 돼요.
그 이전에도 맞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또 잘 보이죠, 그쵸? 예, 잘 보이실 거예요. 지지와 저항들. 그러면 이 동양시멘트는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똑같은 자리라는 얘기거든요. 고가, 저가, 평가까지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적정가 라인 육구공오, 오오팔영 나누기 이, 육이사이. 자, 요게 이제 저가주 주가방어의 차트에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요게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저가주 주가방어로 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회원님들? 네, 없어요, 없어. 지금 어제 기준봉이 발생되면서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오늘은 매매가 가능해. 하지만 내일부터 아니면 오늘부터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여러분들 많은 비중 들어갈 수 있어요? 많은 비중 들어갈 수 없죠. 예, 비중을 작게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에 다 같이 뭐 들어간다. 예, 안 되죠. 기준봉이 만들어졌을 때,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폭발했을 때, 그때만 단타 매매로 탁 들어갔다 빼먹고 나와버리는 거예요. 저가주 주가 방어를 모두가 함께 하려면은 더욱더 튼튼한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예, 동양시멘트. 동양시멘트 같은 경우에 지금 거래량이 예, 어제는 좀 밀집이 됐지만, 좀 모였지만 이제 거래량이 좀 줄어들고 있잖아요. 요때는 단타 매매로 들어갔다가 후딱 나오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동양시멘트는 저가주 주가 방어에 걸쳐 있는 기준봉이다. 자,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기준봉 단타매매 낙하법으로도 공략할 수 있지만 저가주 주가방어로도 예, 다시 예, 돌려서 공략할 수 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동양시멘트 종목을 가지고 기준봉 단타매매 낙하법 예, 잠시 보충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 수익 실현하신 분들, 예, 동양시멘트 수익 실현 되신 분들 예, 일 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예, 수익 실현 됐다 안 됐다 이 번. 됐다는 일 번, 안 됐다는 이 번. 자, 우리 회원님들 수익 실현 되신 분들은 일 번, 수익 실현 안 되신 분들은 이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단은 뭐 요까지 하고 곧 나가겠죠 또. 네, 이제 뭐 딱 걸쳐 있네요, 가격대가. 저 가격대에 좀 물량이 튀어요. 네. 동양시멘트는 그러면 근데 차트만 보면 하면, 보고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동양시멘트의 호재는 무엇이 있을까? 시멘트가 필요할 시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시멘트는 왜 필요할까?
왜 시멘트 관련주들이 지난주 금요일날 올랐을까? 동양그룹 계열사로 시멘트 및 이 차 제조의 제품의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 종속회사는 동양시멘트, 이엔씨 등등이 있다. 그렇지. 예. 뭐 재개발 부분 이런 것들 당연히 필요합니다. 거기다 또 뭐 필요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들. 태풍 피해 있잖아요. 태풍 피해. 태풍 피해가 어느 지역, 우리나라 근처에 있는 나라에 태풍 피해가 발생을 했다. 그러면 시멘트 관련주들은 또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연재해, 싱크홀 같은 거. 예, 그런 거. 그리고 또 일본 어떤 거? 후쿠시마. 잠깐만요. 자, 일본 후쿠시마 논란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겠대요? 땅을 갖다가 파가지고 그걸 갖다가 치워버리겠다잖아, 여러분들. 그럼 그 퍼낸 땅 위에다가 뭔가를 덮어야겠죠. 뭘 덮을까요, 여러분들? 예. 후쿠시마 땅 위에 방사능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사능이, 예, 오염된 땅, 흙, 돌, 시멘트를 다 깨서 부셔가지고 폐기 처분을 할 거예요. 그럼 그 위에다가 뭘 덮어야 돼요? 예, 다시 시멘트, 공구류 아니면 다른 것들을 덮어야 되겠죠. 일 후쿠시마 귀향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원전 문제가 터진 지 시간이 좀 지났는데 일본 정부에서 이래 이래 해서 다시 살 수 있게끔 만들고 있다. 후쿠시마를 떠나간 사람들 이제 돌아가서 살 준비해라. 그런데 아직까지 방사능 수치가 평균치와 다른데 사람들이 가려고 하겠어요? 예. 물론 이제 일본 정부에서 이천십칠 년 계획 발표에서 네, 이재민 팔만 명 중에 삼분의 이를 귀향을 목표로 한다. 그러니까 백만 명이 떠났으면 칠십만 명이 돌아가서 살게끔 해야 된다. 빨리 돌아가서 고향을 살리자 이러는데 사람들 불안하잖아. 그러려면은 밑에 위에 있는 흙 다 치우고 시멘트 공구를 다 깨버리고 그 위에 다시 도로 설치하고 다시 환경을 갖고 와야 돼요. 새로운 도시를 재건하는 거지. 그랬을 때 가장 필요한 거 뭐 있을 것 같아요? 예? 제일 필요한 거 뭐 있을 것 같아요? 시멘트죠. 예. 그러니까 태풍, 자연재해, 재개발, 그리고 후쿠시마 사태, 일본에서 뭔가 건설을 한다고 했을 때 건물을 짓는다거나 아니면 태풍 피해라든가 뭐, 뭐 이런 거 이제 쓰나미라든가 이런 데 지진 같은 거 했을 때 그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반응하는 종목군이 시멘트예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옛날부터 알고 있지 않았나요? 일본에서 지진이 일어난다, 일본에서 무슨 사건 터진다, 뭐 자연재해 일어난다면 우리나라 시멘트 관련주가 움직여요. 왜? 가장 가깝고 빠르게 조달이 가능하거든. 우리나라는 건축업이 굉장히 발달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엄청나게 우리나라는 발달이 돼서 시멘트 같은 거 엄청 빨리빨리 공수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물건을 땡기려면 우리나라한테 땡겨와야지. 저기 멀리 돌아와서 땡겨오는 것보다는 우리나라에서 받아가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동양시멘트가 호재도 있고 지난주 금요일날 시멘트 관련주들이 또 많이 올랐고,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예, 동양시멘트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 차트가 아무리 좋고 해도 예, 안 됩니다. 그리고 동양시멘트 같은 경우에 이게 여러분들 고점이라고 판단할 수 있죠. 예, 고점이라고 분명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보면은 완전 싸, 싼 가격이죠. 정말 저렴한 가격이죠. 근데 또 이렇게 보면은 비싼 가격이야. 그랬을 때 제가 분명히 그랬어요. 고가권에서 백 일 횡보하면은 또다시 새로운 박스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고가권 치고 올라왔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한 백 일 정도 이렇게 횡보하면은 이거는 새로운 박스권에서 자리를 잡는 겁니다. 예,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어요. 물론 이 긍정적인 신호가 뉴스라든가 예, 사회, 환경 이런 거에 의해서 예, 반전이 일어나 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예, 우리가 매매를 하는 그 구간대에서는 예, 안전하게 예, 지지와 저항이 펼쳐지니까 그때는 예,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횡보하면은 새로운 박스권으로 이제 올라갔다. 예, 레벨업, 등급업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팔렸습니까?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팔렸습니까? 우리가 이거 우리가 아침에 일찍 주문이 아, 아니구나. 팔고 사고 하는 거니까. 아, 떡년이님은 매도 됐어요? 아직도 매도 안 되신 분. 자, 동양시멘트 아직까지 매도 안 되신 분들은 예, 이 번 눌러주세요. 자, 동양시멘트 나는 아직도 안 팔렸다. 예, 이 번. 예, 계신가요? 예. 그러면 다 팔린 겁니까? 네. 그러면 동양시멘트는 예, 전량 다 매도가 돼서 예, 수익 실현한 걸로 알겠습니다. 자, 동양시멘트 수익 실현.